자, 어떤 학과에서 전과를 하셨습니까?
저는 경제학과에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로 전과했습니다.
그럼 고등학교 때는 경제학과로 들어갔었나 보죠?
제가 이제 고3이었을 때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희망해서 그쪽으로 수시 6개를 넣었는데 그 마지막 육지망만 붙고 다 떨어져가지고 반수를 하게 됐고요. 재수, 이제 반수를 할 때는 그 생기부 쪽이 경제 쪽이랑도 연관이 있어서 일단은 경제학과로 대학교를 들어가고 전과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내신은 몇 등급이었는데요?
고등학교 3학년이랑 반수할 때 3.4에서 3.3 정도 나왔습니다.
네, 전과하는 방법은 어떻게 돼요?
일단 전과가 1학기랑 2학기 전과가 나눠져 있고요. 학기 전에 그 학교 포털에 공지가 올라오면 신청을 넣게 되고 따로 자소서 준비 필요 없이 바로 면접으로 넘어가서 이제 학점과 면접 점수를 합산해서 결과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점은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 거죠?
면접 50%, 학점 50%가 반영이 된다고 알고 있고요. 학점은 제가 3.5 정도 나왔는데 그다지 높은 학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과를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경쟁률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게 학과마다 다른데 인기학과는 경쟁률이 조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이제 입학을 하게 되면 각 학과에 적응을 잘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전과 신청을 했을 때는 경쟁률이 그다지 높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그 공대 쪽 기계공학과나 이런 쪽이나 뭐 경영학과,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제외한 다른 학과들은 보통 면접도 아예 안 보는 학과들도 많고요. 그냥 절차상 전화로 이제 그냥 지원 동기 정도만 물어보고 전과 승인을 해주는 학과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인기 있는 학과에 전과를 하려고 할 텐데 좀 인천대는 전과에 대해서 열려 있는 편인가요?
저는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대형 학과들은 그 대형 학과에 맞춰서 전과 TO가 굉장히 많이 나고요. 저희 학과는 총 한 학년당 총 30명이 되는 되게 소수 학과인데도 불구하고 5명 정도 전과 여석이 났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전과 TO도 많이 나기도 하고 그 절차도 많이 복잡하지 않아서 굉장히 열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과할 때는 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서요?
우선은 직전 학기랑 전 학기, 그러니까 2학년 때 전과를 신청을 하면 1학기에 두 학기의 평균 학점이 2.5 이상이어야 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전과를 한번 신청을 하면 그 재학 중에는 다시 전과를 신청하지 못하고 그 전과를 신청을 해서 승인이 난 후에는 포기라든지 다시 번복이 안 된다는 주의점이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